이 극우 청년들의 집회에 중국 혐오나 가짜 뉴스 선동 이런 걸로 굉장히 지금 뭐 사람들한테도 물리적인 피해를 준다든지 이거 선거에 영향을 줄까? 악영향을 주겠죠. 네, 좋은 영향, 그러니까 악영향을 준다라는 거는 자기들이 응원하는 사람들한테 나쁜 영향을 주겠죠. 극우의 이미지는 지금 국민의힘이라든지 이런 데서 버려야 되는데, 극우 청년들이 집회에서 막 이렇게 네거티브 선동을 하는 거를 사람들은 당연히 싫어할 거라고 봐요. 그를 어떻게 보여질까? 그 뉴스를 믿고서 거기에 같이 뭐 할 사람은 없을 거라고 봐요. 이거 누가 시켜서 아직 움직이는 것도 많아요. 지금 시켜서. 아직도 이 극우 청년들의 집회는 지금 보면 이 사람들이 청년들인데 지금 다 왕의 카드, 교황의 카드, 이거 좀 급이 있는 카드들이 나왔죠. 네. 이 청년들이 하고 있는 이 자체적으로 하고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이거는 펜타클의 왕, 소드의 왕, 누가 시키고 있는 겁니다. 교황, 청년은 여기 있네요. 무릎 꿇고 앉아서. 돈 뿌리고 시키고 있는 사람이 아직도 있다. 그런 교란 작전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 안 먹혀요. 자, 가짜입니다. 가짜. 그런데 여기에 Lovers가 있네요. 이 사람들한테 어떤 그런 같이 협력해가지고 하는 존재가 있는 건데 거기에는 해와 달의 카드입니다. 이거는 과거가 다시 부활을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닌데 긴척하고 있는 모습이 있다. 일반 사람들이 볼 때 이 사람들의 이런 집회가 어떻게 보일까? 이미 에휴, 다 여자가 시켜서 그랬다고 생각해요, 이거. 여자가.
자, 지금 보면 여황제, Magician, 소드의 2번. 이 사람들이 좋게 보이냐 하면 다 사기꾼으로 보인다. 물론 그들을 추종하는 몇몇들은 있겠죠. 그들을 추종하는 사람들. 그 안에 있는 사람들. 어제 보니까 정말 그 무속 채널 중에서 계속 말도 안 되는 거 계속 올리던 채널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재명 구속된다. 또 그 윤석열 반드시 돌아온다. 막 그런 거 막 계속 올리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거기에 댓글이 찬양이 막 난리도 아니었어요. 근데 어제 들어가서 보니까 또 이번에는 한덕수가 대통령 되고 이재명 망한다 이래가면서 <laughs> 또 그러는데 거기에 다 찬양 댓글이야. 꼭 기도해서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 아니, 이 사람은 계속 틀리는 얘기만 하고 있는데도 거기에 그 댓글은 진짜로 그걸 믿어서 쓰는 댓글이 아니죠. 예. 그건 가짜예요, 가짜. 그런데 기가 막힌 거는 또 조회수가 막 20만 가까이 돼요. 20만. 그럴 수가 있어? 계속 누군지 알 거예요. 여러분들 보면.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한두 번 속아? 이 극우들 청년 집회도 마찬가지야. 그것도 이제는 안 속는다. 사람들이 아무리 멍청해도 거기에 여전히 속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는 그 사람의 이 판단력, 이 레벨이 그렇게밖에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뭐 완전히 거의 다 왔잖아요. 고지까지.